이 문제는요, 그냥 간단한 그림으로 한번 연습을 할게요. 어떤 삼각형이 있었다고 쳐볼게요. 중점을 잡아가지고 무게중심을 그리겠죠? 이렇게요. 그럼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은 거예요. 선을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1대2가 되거든요. 1대2가 되죠? 여기다 선 하나를 쫙 그었어요. 아, 만나지를 않으면 좀 곤란하니까 좀 만나게끔 그려보겠습니다. 아, 만났다고 치고. 얘가 지금 원래 전체의 무게중심이란 말이야, 얘들아. 전체의 무게중심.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삼각형 두 개를 봐보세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닮은 비가 몇 대 몇이겠어?
1대2.
1대 2. 자, 왜 그런지 잘 봐라. 요 길이를 A라고 할게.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2A.
그치, 2A가 돼요. 얘가 딱 중점이기 때문에 이 길이의 2배거든요. 얘가 2A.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죠?
2A.
2A가 돼요. 왜냐면 얘 또한 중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중선을 그었을 테니까. 그러면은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았는데 1대 2로 닮은 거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엄청 중요한 얘기예요. 1대 2. 얘네가 1대 2가 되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일까요?
1대2.
1대 2가 됩니다. 듣고 있나요? 네, 1대 2가 돼요. 그래서 얘를 내가 K라고 놓고 얘를 2K라고 잡아줄 수가 있어요. 문여기 좀 눌러주세요. 1대 2. 얘가 K면 얘가 2K가 되는 거야. 근데 얘들아, 얘가 또 정확하게 딱 전체의 중간이에요. 전체 길이의 중간이라고. 왜? 이쪽이 1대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1대 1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랑 K랑 2K 더하면은 3K가 되니까 이 위에 것도 3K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길이는 3K다. 이 길이가 3K. 그럼 결국 B가 뭐냐면 3대 1대 2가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는 하겠지. 얘가 지금 무게중심이니까 전체가 2대 1 아니에요? 아니, 전체 2대 1이잖아. 얘랑 얘랑 더하면 4K니까 얘까지 하면은 2대 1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구간별로 따로 따진다고 치면은 3대 1대 2가 되는 겁니다. 위아래가 같기 때문에 자, 한번 색깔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얘가 3이면요. 얘는 1이고요. 얘는 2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야. 이거는 암기 완전히 외우셔야 돼요. 3대 1대 2. 그 이유는 다시 돌려가면서 보시면 되는 것이고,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길이가 바로 이 길이입니다.
저 길이는 이 길이와 똑같죠? 맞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전체 길이만 안다면 거기에 6분의 1 하면 돼요. 6분의 1. 전체 길이만 안다면. 근데 이 전체 길이는 뭐야? CI겠지. CI가 여기가 지금 내가 이 위에 걸 그린 거거든요. 사실은요. 몰랐겠지만 CI였어요. CE가 36이야. 그러면 CI는 얼마게? 이 CI 길이는 얼마일까요? 18. 딱 절반이에요. 얘네가 중점이거든요. 얘네가 중점이니까. 그래서 CI는 18이구나. 근데 그 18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KG'은 18의 몇 분의 몇을 가져가면 됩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6분의 1 아니에요? 6분의 1. 왜냐하면 요 길이가 지금 전체가 비율이 뭐라고 했냐면 3대 1대 2라고 했어요. 3대 1대 2. 요 그림 속에서도 여러분이 요것처럼 똑같이 그려보신 다음에 하실 수가 있어. 그래서 이것의 6분의 1이다. 고로 3cm다. 3번입니다.